어, 마지막으로 어, 박시연 씨가 오빠들에겐 모든 순간이 너무너무 고마워요. 오빠들이 내 가수라서 너무 좋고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함께 걸어요. 말로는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사랑해요. 일곱 명 오래오래 봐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너무 아,
What's up? 뭐야? 뭐야?
What's up?
갑자기?
What's up?
What's up?
계획된 건가요?
What's up?
왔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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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네요.
아, 저희
왔어, 왔어, 왔어.
와, 깜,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 들으시는 분들은 죄송해요. 저희 피오가, 우리 막내 피오가 녹화를 끝내고 또 스튜디오를 찾아주었습니다.
예! 역시 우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락비의 피오입니다.
어, 피오 씨 오늘 이제 막 마무리하고 있었는데
아, 왔어.
오늘 못 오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달려와줬네요.
네, 왔어. 네네. 네, 네, 시연이 때문에 달랐죠?
네, 네, 꿈꾸라 청취자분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락비의 피오입니다. 우리 또 경이 형과 우리 또 멤버들 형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또 같이 놀러 왔습니다. 예.
와. 아, 오늘 안 그래도 토크하다가 피오 씨 얘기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아, 진짜요?
네, 저 일 위 했을 때 뭐 태일 씨랑 화장실에서 마주보고 울었다는 얘기.
저 울었죠. 아니, 한, 한 칸씩 들어가고 울었었죠, 저희가 둘이.
아, 네네.
네.
여기 또 저희 지금 보이는 라디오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네네.
카메라도 봐, 보, 보셔서 인사도 해주시면 감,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요즘 너무너무 바쁘신 피오 씨예요.
아, 열심히 하고 있죠.
아, 핫하고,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이제 어차피
뭐예요, 지금 약간 너무 막 되게 디제이인 척. 너무 심하게 되게 디제이인 척 하는 것 같은데 되게 목소리 좋게 하려고 막, 아, 그러세요? 피오 씨. 되게 지금 약간, 네.
아,
약간 느끼한데.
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오!
<laughs> 아니, 저희 지금 마무리하고 있었는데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네, 그러면 끝으로 인사해주세요.
아,
<laughs>
오자마자, 오자마자 마무리.
네. 이천십구 년 일월 구일 수요일 날 이제 또 경영을 이렇게 보게 돼서 우리 멤버들 보게 돼서 너무 좋고요. 네, 경영이 디제이 한다고 했을 때 단체 카톡방에 제가 이제 캡처해가지고 어, 축하한다고 막 보내고 했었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항상 잘 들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말 시원시원하게 잘하세요.
네, 뭐.
이런 데서 보통은 뭐 톡이라고 하는데 그냥 상호명을 얘기해버리세요.
네. 아, 그럼.
아, 시원하게 들으셨어요. 아주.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어우, 시원시원하시네요.
그래, 여기 딱 써있네요.
<laughs>
상호명은 안 돼요. 네, 부탁해요. 딱 써있는데 제가 해버렸네. 죄송합니다. 정말. 다시는, 네.
어, 최은정 씨가 한랭, 아, 이렇게 다 보니까 너무 반갑고 완전 해피 바이러스네요. 다들 기쁘다.
네.
이예솔 씨가 바쁜 일정에도 금방 달려와주는 멤버들의 끈끈한 모습 너무 보기 좋네요.
아,
팬분들 너무너무 좋아하고 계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어, 피오 씨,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윤정 씨, 혜솔 씨.
저요?
네, 어, 앞으로, 앞으로의 계획이요.
앞으로 왜 뭐 끝나고 뭐 없으면 뭐 한잔 하죠.
<laughs>
<laughs> 네, 뭐.
그러면 저랑 피오 씨랑 또 자주 만나는 사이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저희가 아까 이구동성 게임을 했어요.
네.
뭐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하는 거 아시죠?
네.
저랑 피오 씨랑 이구동성 한번 해볼게요.
네.
저를 잘 아시는지 볼게요.
네.
소주, 맥주, 하나 둘 셋, 소맥.
소주! 어.
아.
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나도 아까 이러다 틀렸단 말이야, 아까.
뭐 하는 거야?
<laughs>
뭐야, 소주 대 맥주 해놓고 소맥 하나 없어. 장난하나.
아, 어, 피오 씨.
네.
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아니, 얘가 지금 마지막에 오니까 대본 다 했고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제가 너무, 네, 제가 너무 망친 것 같네요.
얘한테. 아니요, 피오 씨 그러면 약속 하나 해주고 가세요.
네.
제가 한 달 동안 스페셜 디제이를 하고 있는데, 어, 오늘 너무 아쉬워, 아쉽게도 함께 못했으니까, 어, 한 달 안에 한 번 더 나와주시는 거.
네네. 네. 네. 아, 그럼요. 제 집도 가깝거든요. 상암동이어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 도와주러.
어, 네, 오도록 하겠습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밖에 있는 제작진분들이 표정이 되게 안 좋아지셨어요.
네. 아,
아, 죄송해요. 제가, 제가 제 멋대로 이렇게 섭외해서 죄송하고.
오, 어쭈, 어쭈구리?
<laughs>
<laughs>
자, 이구동성 마지막 한 번만 할게요.
네.
박경이 좋아하는 별명은 섹시가이다, 네요미다.
아, 저 알죠.
하나, 둘, 셋.
Sexy guy. Sexy guy.
섹시가이. 어우, 감사합니다.
저는 경영이 이렇게 정말 디테일하게 보시는 여성분들만 알 수 있는데 경희 형만의 그 섹시함이 있어요. 정말 이제 정말 고렙이어야 돼요.
<laughs> 아, 네.
정말 고레벨의 여성분들 알 수 있는 그 섹시함이 있는데, 네, 그게 이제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표정 봐, 표정.
훈훈하게 여기까지만.
아, 네.
네, 다 섹시합니다, 경희 형은. 네, 네.
어, 피오 씨, 제가 오늘 그 스페셜 디제이 삼 일 차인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아, 네.
고레벨 섹시란 어떤 것일까요?
약간 위, 위태위태한 그런 매력이 있거든요. 경희 형이 어, 아, 예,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laughs>
수위 조절을 예, 또 엠비씨 문화방송.
아, 네. <laughs> 네.
<laughs>
어, 네. 블락비와 함께하는 꿈꾸는 라디오 박경 스페셜 디제이로 함께하고 있고요.
네네.
저의 남성 호르몬은 팔 점 칠오입니다.
오.
네. 네, 이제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에요. 아쉽지만 마지막 곡 들으면서 보내드릴 텐데 마지막 곡 블락비의 떠나지 마요 들으면서 네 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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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씨 what up?
해줘, 해줘, 해주세요. <laughs>